예, 안녕하십니까. 로드FC 라이트급 챔피언 박시원입니다. 우선 제가 타격으로 안 하고 한다고 해도 grappling 한다고 한 사람이 많아서 타격을 너무 보여주고 싶었고 그것도 그건데 자신도 있었어요. 근데 카우보이 팀 와서 코치님 말 듣고 준비를 상황에 맞게 여기저기 다 했는데 그게 다 나왔고 정말 다 코치님 덕분에 이겼습니다. 제가 잘한 것도 조금 있지만 준비한 게 다 나왔어요, 진짜로. 그래서 뭐 디테일하게 너무 많은데 우선은 준비한 대로 다 나와서 이긴 거고요. 열심히 한 만큼 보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타격을 한다고 하면서 그래도 그라운드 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 알기 때문에 그라운드 페이크를 주고 타격을 할까 아니면 진짜 타격한 척 태클을 할까도 생각을 했는데 그거는 제 마음속에 타격에 대한 불안감이 조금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열심히 준비하면서 그런 것들이 좀 사라졌고 그냥 순수 타격으로만 해서 이길 수 있었습니다. 초반에 사실 킥거리에 싸우려고 했고 그래서 킥을 찾는데 빗나가서 넘어지기도 하고 제가 조금 더 많이 맞았던 것 같아요, 킥은. 그래서 킥 싸움이 안 되면 2번으로 들어가서 이제 펀치거리로 들어가서 주먹을 주고 이제 이끌어내서 앞손 훅이라든지 이제 뭐 상대 앞손에 거는 거라든지 이런 것들을 플랜 2로 준비를 하고 또 안 됐을 때는 뭐 클렌치나 뺨 클렌치나 이런 것들을 준비를 했는데 다 나왔어요. 첫 번째 킥거리에서만 좀 안 되고 그 뒤로는 다 나왔습니다. 준비한 대로 다 그대로 됐어요. 아, 벨트 메고 술집 가서 술 먹으려고요. 저도 아직 젊으니까 벨트 들고 놀러 가고요. 벨트 들고 강아지 산책도 하고 우선 오늘은 벨트 메고 술 먹으러 가려고요. 그리고 하고 싶었던 말은 뭐 저랑 누구랑 싸우면 누가 이기냐 뭐 이런 말도 많고 뭐 우리나라 로드가 제일 크지만 뭐 타단체들이 있잖아요. 타단체 선수들과 비교하는 것들이 많이 올라오는데 제가 다 이깁니다. 뭐 이의 있으시면 로드로 와서 덤비시면 되고요. 자신 없으면 그냥 딴 데로 도망가세요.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사실 예전에 권아솔 선수면은 잘하는 거 인정하는데 최근 권아솔 선수는 선수입니까? 선수 아닌 것 같고 약간 배 나온 일반인 느낌? 근데 뭐 라이트급 빼서 올려준다면 저 thank you 아닙니까? 이제 뭐 방어전 공짜로 하는 거니까. 권아솔 선수는 솔직히 한다 하더라도 한 경기 하고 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지금 그 라이트급에 최근에 오카 이긴 그 여우? 여우 맞나요? 장난이고요. 그 여재우 선수 <laughs> 뭐 연승 중인 걸로 알고 있는데 뭐 덤비세요. 예, KO 시켜드리겠습니다. 아, 일단 운동부터 하세요. <laughs> 일단은 뭐 할 말 아닌 것 같고 운동 살부터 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요즘 유튜버들 그런 거 헬스 유튜브 많잖아요. 보고 다이어트부터 <laughs> 하고 운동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준비한 거 아니고 그냥 생각 하던 생각 그대로. 예. 일단은 계획이 없습니다. 일단은 지금 뭐 챔피언 되는데 일단 방어전 해야죠. 뭐 미루려고요. 네, 욕심이 나서.
증명을 더 빨리 많이 하고 싶어요. 뭐 당장은 올해 안에는 경기 힘들 거라고 생각하는데 내년에나 언제, 전 지금 이제 팀에 와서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강해지고 있다 생각하거든요. 더 보여줄 게 많아요. 오늘 왼손잡이랑 했잖아요. 오른손잡이랑 하면 또 보여줄 거 많으니까 빨리 하고 싶어요. 이번 시합은 이번 시합만 생각했고 지금도 똑같아요. 일단 앞에 있는 시합을 뭐 이겨야 또 방어전 해야 되잖아요. 방어전을 뭐 해야 또 뭘 앞을 그리지 않겠습니까? 뭐 지금도 가능한데 뭐 언제든 일단 주어진 의무를 다 하고 방어전부터 하겠습니다. 그 여재우 선수 덤비십시오. 근데 좀 약간 하기 싫은 게 뭐냐면은 너무 재미가 없어요, 그 사람. 네, <laughs> 너무 조용하도 사람들이 모르는 것 같아요. 실력적으로 많이 그래도 잘하고 있는 선수라고 생각하는데 사람들이 몰라서 뭐 네임드는 좀 떨어지지만 그래도 실력 있는 사람만 하고 싶으니까 여재우 선수가 맞을 것 같습니다. 같이 한 판 하시죠. 라이트급에서 지금 제일 그래도 잘하는 선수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재우 선수, 오카 선수도 잘해서 붙고 싶은데 이겼으니까 여재우 선수랑 하겠습니다. 아, 우선은 이거 옷을 입어야 되는데. 아, 일단은 아니, 잠시만요.
잠깐만요. 이거 옷 입으세요.
그 뜬돌정 저기 준혜 형, 그리고 어썸라인 대한이 형님, 그리고 카이사르 지오텍 샤프슈터 형, 정도환 격투기TV 정도환 관장님, 그리고 유어블랭크 대표님, 곰탕반 만동훈 형님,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강덕원 형님, 이제 덕원 형님이 제일 많이 무심양면으로 도와주셨거든요. 그래서 덕원 형님께 제일 감사드리고, 그리고 부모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팀원들 코치님 얘기했으니까 저번에 네, 다 감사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